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이아입니다. 자, 오늘은 저 혼자, 진짜 저 혼자예요. 개미, 개미 키우기 관찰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이렇게 지금 엄청 많이 팠고, 이 여왕개미는 여왕개미인지 모르겠지만 가만히 있는 상태고, 이 세 개미만, 일개미들만 막 그 여기 파네요. 그래서 여기 파는 거 엄청 많이 팠어요. 들어가는 모습 보이죠? 그럼 팠다는 거죠. 음. 계속 근데 저도, 저도 빅보스님하고 흰님한테 앞으로 그렇게 연달아 달아서 저도 미안하다고 저도 댓글에 그 일일이 다 해가지고 제가 죄송하다 했는데 영님이 또 저한테 좀 앞으로 다네요. 상관없어요 뭐. 저도 뭐 달았으니까. 저도 뭐 잘못이죠. 음. 와우, 개미다. 이것보다 더 큰 통을요 준비할 테니까요. 기대 많이 부탁드리고요. 영님 댓글 그럴 거면 달지 마세요. 저도 그래가지고 저도 그럴 거면 그 빅보스님이 달지 말라고 영상 올려가지고 전 미안하다 하고 전 댓글을 안 달 거예요. 악플 그런 거. 영님 근데 영님이 근데 저보다 그럼 방송은 더 잘, 잘, 잘 찍나요? 아니잖아요. 뭐 방송할 때 뭐 욕도 쓰더만 방금 보니까. 와, 엄블. 지금 루비님 저를 배신하고 어디로 갔습니다. 와, 진짜 멋지다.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해? 위에 모습 보시죠. 여기 세 마리밖에 없죠. 근데 이쪽에 근데 좀 구멍을 좀 팠죠. 관찰. 여기 좀 구멍을 팠어요. 와, 개미가 이렇게 부지런할 줄 몰랐네요. 지금 현재 제가 이거를 두 번째인데 벌써 이만큼 파다니. 벌써 끝까지 올라올 것 같거든요. 오, 여기 여기! 여기 여기. 보이시오? 여기까지 팠다는 말이에요. 대박. 첫 번째 개미고요. 파는 모습 지린다. 우와, 엄청 잘 폼. 그다음 막 한 놈이 더듬이가 잘렸는데 그 잘 살고 있네요. 싸워서 한 게 아니고 넣을 때 잘렸을 거라고 믿는데요.
빅보스님하고 희님한테 죄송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그래가지고 저 이 편을 찍는 영상은 이 개미를 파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고, 영님은 개미를 쓸데없이 잡는 게 아니고 그 관찰을 하는 분을 좋아하신 분을 위해서 전 개미를 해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개미가 음 뭐라 해야지, 개미를 학대하는 게 아니고 관찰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뭐 학대로 볼 수 있습니까? 그 다음에 오늘 과학 시간에도 제가 과학 선생님한테 물어볼 거니까 영님은 신경 쓰지 마시고 님 방송이나 할 건 하세요. 우와, 여기까지 봤어. 보세요. 여기 통로를 만들어놨잖아요. 자, 오늘은 개미 방송 이 여기까지. 자, 오늘 개미 많이 성장하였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그만 뿅!